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칼국수와 라면을 건강하게 즐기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 대파. 대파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국수와 라면의 탄수화물이 천천히 흡수되도록 도와줍니다. 대파는 혈당 조절, 포화지방 억제, 이로 인해 급격한 혈당 상승을 억제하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조절하여 고지혈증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2. 달걀. 달걀은 단백질의 훌륭한 공급원으로 혈당이 천천히 오르게 도와줍니다. 달걀 2개는 하루 단백질 권장량의 20에서 30%. 칼국수나 라면에 달걀을 추가하면 소화 속도와 당 지수를 낮출 수 있습니다. 3. 콩가루. 집에서 칼국수를 만들 때 콩가루를 넣으면 탄수화물과 콜레스테롤의 흡수를 늦출 수 있습니다. 콩가루는 혈당 조절. 또한 외식 시 식초를 활용하면 혈당 상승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4. 건강한 조합. 당 지수가 높은 음식을 채소와 단백질과 함께 먹는 것이 좋습니다. 채소 플러스 단백질은 건강한 식사. 이렇게 조리하면 더 건강하게 칼국수와 라면을 즐길 수 있습니다. 대파와 달걀, 콩가루를 활용해 건강하게 칼국수와 라면을 즐겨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